친애하는 유튜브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방글 엠피포입니다. 새해 첫 아침 아름다운 일출과 함께 인사를 하고파서 이렇게 영상 제작을 했습니다. 사실 매년 새해가 되면 다짐도 하고 계획도 세우지만 올해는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 나는 과연 나 자신과 화해했는가? 또는 나는 나 자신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인가? 뭐 이런 철학적인 고민들이요. 다들 공감하실라나 모르겠지만 뭐 안 하신다면 뭐 공감은 <laughs> 안 해도 됩니다. 새해가 오기 전에 우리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지난해 했던 아쉬운 일들, 잘한 일들, 그리고 이루지 못한 목표들, 그 모든 것이 합쳐져 지금의 현재 나를 만들었지만 한편으로는 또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내가 과연 올해는 제대로 살 수 있을까라는 작은 의문 말이지요. 근데요 여러분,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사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요. 새해는 한 번 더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일 뿐입니다. 마치 새로 산 운동화 끈을 단디 조여매는 거매로 우리의 의지도 다시 고쳐매는 시간이 필요한 거지요. 물론 그 끈이 금방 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풀리면 또다시 단디 매면 되니까요. 자, 저와 이제 같이 카운트다운을 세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. 이천이십오 년의 첫 해가 찬란하게 떠오릅니다. 요 해를 보니까 해도 참 열일하지요. 지지도 않고 맨날 맨날 떠오른 걸 보면 올해도 우리가 해낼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묘한 확신이 듭니다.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 모두가 더 많이 웃고 항시 행복하고 더더욱 건강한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하고 싶은 일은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세요. 물론 결과가 어찌 되든 간에 한번 시도해본 사람만이 진짜 실패도 느껴볼 수 있는 거 아닐까요? 아, 그리고 뭐 라면 먹고 국물 남기기 같은 사소한 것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그런 작은 성공이 모이면은 생각지도 못한 커다란 변화를 만들 수도 있다고 하니까 다들 올해는 저랑 같이 한번 열심히 또 잘 살아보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저와 함께 멋진 한 해 만들어 가길 바랄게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